아이씨. 안녕하세요, 제가 삼입니다. 오늘은 보석타워, 뭐야? 응, 거의 다 왔네. 보석타워 새로운 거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자수정 저 왔던 것 같다는 느낌이 나네요. 여기 그리고 보석타워 1탄인가 2탄 있잖아요. 헬로 영도TV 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랑 친구거든요. 베스트 프렌즈. 학교 친구는 날 계속 봐주고 있겠지? 아니, 씨. 로벅스가 별로 없어. 환상타워에 로벅스를 질러. <clears throat> 아이고! 이걸 왜 떨어지시냐. 죽으려면 오래. 어? 어? 바로 죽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그냥 빠르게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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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오. 오. 야, 이건 좀 어렵다, 이건. 오, 이야. 자수정. 타임. 헬로 영도TV님. 헬로 영도TV님도 이거 도전할만해요. 네, 영도야. 어? 도전할만하니까 너도 일단 이거 찍어봐. 재밌어. 찍어봐, 재밌어. 아이고, 너 할만해, 너가. 너가 할만하다고. 그러니까 한번 찍어봐, 영도야. 헬로 영도TV님이 이거 찍어주시면은 댓글 흐흐흐흐흐 이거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영도야, 제발 좀 해줘 이거. 너도 좀 해줘. 응? 영도야, 5월 5일에, 야, 5월 5일에 만나가지고 그거 하자, 그거. 야, 5월 5일에 만나. 그때 보석타워 콜라보 해가지고 하자. 옆으로 이렇게 가면 되지. 이거 사라지는 블럭이야. 우와, 우와. 똑, 똑, 똑. 아니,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와우.
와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상해. 야, 이거 렉 걸려. 야, 무서워. 와우! 와우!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이것도 타야 돼! 오케이. 또, 또. <laughs> 뭐야, 뭐야. 또이또이님, 완성되고 싶으면 완성해주세요. 또이또이님보다 제가 더 고수입니다. 아이고! 어이구. 어휴. 갈 길이 멀었군. 야, 이거는 끝날 때까지 도전해만 하는데. 맨 끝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머리카락 뽑아버렸어. 야, 이겨야. 저 성우 어쩌고저쩌고님 닮았다고 하셨는데, 안녕하세요, 미스터비스입니다. 오늘은 하나도 안 똑같네. 누가 이거 댓글 하는 거야? 거짓말이고. 저 내년 만우절에 독자분들한테 만우절 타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내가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만우절 타워라는 걸 제가 유튜브각 뽑아서 할 거예요. 오. 아니, 이걸 이거밖에 안 된다고. 오! 이거의 데미지가 다를 수 있네, 근데? 이거 진짜 인정 못해. 감당 못해. 떡, 떡. 야, 여긴 데미지 많은 다리. 오, 무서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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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와, 와, 이거 통과하네? 이거 죽어야 돼. 그냥 죽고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인생의 왼쪽! 한번 외로, 아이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건 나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오른쪽. 다들 오른쪽을 좋아하시네. 나 복불복이, 내 캐릭터 왜 그래? 잠깐만요. 아니네. 아, 아니었다. 내 캐릭터가 이상하게 된 줄 알았잖아요. 뭐야 이번에? 아루크미라다. 15%밖에 없죠. 오늘도 유튜브에 마구마구 영상을 올리는데 떡상할 만한 영상. 여러분, 그거 아세요? 최강. 야, 영도야. 니 이 영상 좀 봐주라. 내가 찍는 영상 좀 봐주라 제발. 댓글 달아줄게. 너도 한번 이거 해봐. 재밌어. 해봐. 부탁할게. 오케이. 아니지. 그냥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영도 보고 이거 봐달라고 말하는 거지. 영상 찍는데. 지름길. 오! 아니요. 지름길이 될 수 있어. 지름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아, 안 된다 이거. 그냥 가. 그냥 가는 게 나을 거야. 으! 오늘은 이것만 끝나. 오, 야, 뭐야? 아이고! 야, 이걸 걸어간다? 대박. 아! 뭐죠? 그냥 뛰어갈게요. 내가 언제 그랬어?
엄마! 엄마! 엄마!
저기 들어가자 여기 그 방에 따뜻해 여기. 고기 냄새 난다.
아, 나 오늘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구독자 30 넘으면은 영도랑 콜라보 하면서 이거 있잖아. 보석타워 영도랑 처음부터 여기 내가 한 곳까지 다시 차근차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 대강 상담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메일 상.